찬이!
뭐?
알아서 해, 알아서.
뭐? 뭐?
자, 찬이!
뭐?
눈치 게임이야? 엔단!
찬이.
찬이!
첫째, 아이, 뭐야, 그거.
찬이.
그럼!
찬이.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저와 태경이, 뿌어, 비콘, 엔단 함께 오늘은 수영
그럼.
네.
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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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단한 룰인데, 어?
아, 이거 다 스킨 수영복으로 맞춰 입고 올 걸 그랬다.
뭐? 나 수영복 입었는데?
괜찮다.
어.
어? 아, 그래?
아이, 센스가 없구만!
너 스텝으로 보여서 몰라.
아 그래?
맞아.
맞아, 몰라.
<laughs> 자, 그래서 이거 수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이기는 사람이 그거야.
응.
뭐?
응.
잘생긴 거야. 알았지?
아, 뭐야.
아, 오케이.
이게 1등한테 미남, 어? 1등한테 미남님이라 부르기.
여자분이 이겨도 잘생긴 거야?
여자한테는 미녀님 이렇게 부르는 거야.
여자, 아!
아.
뭐야.
뭐야, 저게?
자기 잘한다고, 이거.
자기 잘한다고 이거 불리하게 하는 거
헤헤.
찬이 엄청 잘한다고.
봐.
여러분들 제가 이거 고수입니다. 자, 바로 하자. 쓱.
와.
아.
자신감.
미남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1등한테.
양심 없다.
이거 어려워.
호! 찬태원! 호.
좋아.
뭐, 찬태원?
뭐야. 퍽 소리 났다, 옆에서.
<laughs>
아, 나 벌써
퍽 소리 나면은 빨간 거 한 거.
아, 뭐야! 안 돼! 망했다!
아, 가라, 제발. 아, 으아.
화살표? 화살표?
찬이 형 알지? <laughs>
뭐야, 누가 1등이야?
아.
태기 형이다.
야, 태경이 왜 이렇게 빨라?
태경이야? 안 돼!
너무
아.
뭐야, 나 망했어.
벌써 돌았잖아.
아,
태기 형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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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와, 개빨라, 쟤 뭐야?
헐.
어.
휴.
빨간색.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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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나 꼴찌니, 혹시?
그런 거 같아.
나 꼴찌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모르겠어.
자, 오케이!
아!
나이스!
아!
다들 왜 그러세요?
야,
빨간색 눌렀나봐.
느려졌어.
아,
아, 느려졌어. 아, 뭐야.
역전한다, 역전한다!
아! 잘못 눌렀어.
제발. 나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데 왜 꼴등인가?
찬이 형 온다.
느리게 해서 그래, 느리게 해서.
느려서 나도 느려. 나 지금 한 번 틀렸는데 짱 느려.
제발.
제발, 너 누구야?
야, 이거.
찬이한테 지면 안 돼.
아, 미남이 되겠어.
저 앞에 있는데?
자, 가라. 제발 1등을 해서 미녀를 얻는 거야.
아, 뭐야, 잘 불렀어. 아,
슈, 슈,
쓱. 오케이, 1등.
아!
슈, 슈.
<laughs> 아, 오, 그러네.
아, 뭐 1초 차이야.
오, 뭐야.
아,
어?
아,
좋아.
뭐야, 또 해?
어? 뭐야, 뭐.
<laughs> 뭐야, 이제 한 바퀴야?
이제 한 바퀴 돌았어? <laughs> 뭐야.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나 왜 한 바퀴밖에 안 됐어?
누나 왜 그래?
왜 이렇게 느려?
쁘띠허브도 조용히 느린데?
아, 나 있잖아. 이게 끝까지 가야 되나? 아, 그러네.
가야지.
나 중간에서 돌았나 봐.
뭐야, 그게.
오케이.
오케이. 3초 남기고.
필요하다.
아, 안 돼.
아, 또 누나 retire야.
하하하하하하.
아, 나 너무 슬프다.
자, 빨리 나 한 명씩 불러봐, 나.
괜찮아. 이거, 어?
한 명씩 날 호칭해봐. 호명해봐.
어?
어?
미녀님.
아, 미남이라고 해야지. 돼지 아니야.
돼지 미남님.
어?
제 미나님이래.
미남 돼지.
미남 돼지?
미남 돼지.
미남 돼지냐?
아니야. 야, 어때?
절세 미녀.
자, 그러면 내가 진짜 한 번만 더 이기면 진짜 미남이라 하긴 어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
좋아.
괜찮아.
오케이.
바로 간다.
이게 그냥 앞으로 쭉 가면 그냥 벽에 붙으면 자동으로 뒤로 돌아.
어. 아,
으아, 점프!
아, 제대로
오케이.
아!
해야겠구만. 아야.
또부터 틀렸다.
<laughs> 누가 시작하자마자. 어?
간다. 나 빨리 간다.
어? 콤보가 중요하지, 이거는. 슥, 슥.
아, 또 눌렀잖아.
뭐야, 앞에 스티브, 아니, 찬이 왜 이렇게 빨라?
아, 또 눌렀잖아.
어?
아, 정말.
바보야, 돼? 아, 아, 어, 아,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빠르지? 뭐지?
아, 또 잘못 눌렀어.
누나 이거
오케이, 잘못 눌렀다. 찬이 잘못 눌렀다.
안 돼, 안 돼.
연속으로 계속 눌러야 돼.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아, 연속으로.
슥, 슥,
그래야 빠르게 갈 수 있어.
또 이걸 빠르게, 아, 한 바퀴 돌았고.
슥.
아, 눈 아파, 이거 근데 이거 할 때마다.
그러니까, 뭐야!
집중해야 돼. 화살표밖에 안 봐.
야, 태경이 잡아라. 태경이 짱 빨라.
잘못 눌렀어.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쟤.
<laughs>
아!
제발 순위권 안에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나도.
어?
제발.
어? 어?
아유.
안 돼, 1등!
일단 엔단 누나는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해야지.
그래.
<laughs> 맞아, 나는.
완주를 해, 완주를.
완주부터 일단 하는 게.
아, 완전.
어?
완주로 해야 그래. 아, 내가 그래도 다른 건 잘할 수 있어.
응.
뭐, 수영 말고 뭐가 있어.
그래, 창간지기 잘할지도 몰라.
아, 그래, 맞아.
오케이!
아. 뭐야, 개 빨라!
하하하하.
망했다.
요.
타락했어.
우와야,
하하하.
몰락했어.
들어왔어?
아.
어? 아니, 나 아직 안 들어갔어.
<laughs> 쟤 왜 이렇게 느려.
아, 나 세 번인가 다 네 번 실패해가지고.
아, 들어가라, 제발.
에이.
오! 이번에 근데 넌 빠른데?
잠깐만.
나 빨라?
박빙이 대결이다.
뿌어가 한 번만. 뿌어는 목이 부러졌나? 왜 이렇게 옆으로 오냐, 저거?
얘 옆으로 가고 있냐, 왜?
<laughs> 저거 뭐야, 저거.
아, 나 들어갈래. 꼴찌 할 수 없어.
오케이!
3초 남았다. 3, 2,
2.
누나 완주!
오, 들어왔어,
와, 완주다!
오케이! 다 들어왔다!
어.
와.
드디어 들어왔어.
와.
와!
닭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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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경이 미남이다!
뭐, 나는 왜 안 해주고, 씨.
미남 치킨님.
태경이
아, 아.
김미남.
미남이다! <laughs>
슥.
아, 너무 쉽다, 이 게임.
신우님, 신우님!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다른 거, 다른 거.
딴 거, 딴 거.
네?
이쪽으로 오세요. 그거
어딨어요?
어디요?
앞에 누르면 돼. Javelin throw.
아, 이거?
예.
이거?
아니면 TP 타거나.
요! 눌렀다.
아, 나 이거 고수인데.
다 왔어? 오케이.
왔다.
자, 이거는 창 던지기고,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거 그냥 달려가다가 우클릭해서 던지면 돼.
뭐야, 저거 연습의 흔적인가?
어? 아니야, <laughs> 저거 그거 있는 거야.
야, 저거 뭐야? 야, 저거 연습의 흔적인데?
어? 아니야.
아니, 이거 부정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연습의 흔적이래.
아니, 누가 있냐 이거?
이거 누가 했어?
누가 있냐?
맞아. 누가 했냐?
야, 엄청, 엄청 멀리 갔네, 여기.
찬이가 혼자 연습했나봐.
헐,
아니야.
와.
대박.
야, 10판이나 했어! 와.
자, 시작합니다.
사람입니까?
어우, 땀나는구먼.
양심이.
양심이래.
자, 첫 번째 선수.
양심.
나야.
태경이다.
태경이 차례다.
나 못하는데.
형, 거기서 던져야 돼. 거기서 던져야 멀리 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던져, 칙칙한
달려가면서.
지금이야.
밟으면 안 돼.
뭐야?
오!
꽤 멀리 했는데?
뭐야?
뭐야!
와!
뭐야!
야,
아니야,
62.5.
던지는데?
60이 별로야.
아니야, 잘했는데? 내가 저번에 했을 때
이거 잘한 거야.
뭐야, 나다.
59가 처음이야.
다음.
아, 이거 연습 10판 한 사람.
<laughs> 자,
아, 연습한 사람이다.
와.
갑니다. 헛, 헛,
네.
형, 오른쪽으로 가봐.
헛, 헛, 헛. 아! 아, 아, 뭐야, 이거.
넘어갔다. 바보, 바보.
선물 봤어, 선물 봤어.
선발 봤어.
아, 나 욕심.
야, 저 선발 본 것만 보면 한 더 했겠는데? 10번보다?
자, 시작하세요.
자, 비콘 선수 과연 올림픽 금메달.
과연.
금메달 딸 수 있을 것 같아.
금메달!
어?
오!
아, 응, 아니야.
아!
<laughs>
오.
뭐야, 55밖에 안 되잖아.
거봐, 60이 잘한 거라니까.
아, 저거 잘한 거야.
뭐야.
아, 어려워, 이거. 나 어떻게 했지? 옛날에 좀 잘했는데.
나다.
자, 다음 엔단.
엔단이다.
누나, 그 하얀색 소 밟아야 돼, 저거.
고고고.
밟으면 안 돼.
아니, 슝, 슝, 슝.
30m?
어디?
아!
44m.
아, 뭐야?
야, 뭐야.
아이, 44가 55, 55한테,
발로 던져도 저 정도 나오겠다. 에이.
후원은 33 가자. <laughs>
저기, 아웃님 조용히 하세요, 찬님.
예.
꼴찌는 말이 없어야 된다.
근데 이거 뿌어너가 잘해.
니나 잘했는데?
너무 느리다.
아!
니나 잘.
너무 느리다.
자, 다시 갑니다.
예.
하하하하하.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우와!
와!
야, 뭐야?
뭐야!
너
와!
야, 뭐야, 69 뭐야?
잘해! 고수다.
69. <laughs>
잘하는데?
뭐야, 피곤이네.
우와, 야, 나야.
마지막 라운드 2. 오케이.
라운드 2, 라운드 2.
라운드 2.
총 5라운드까지 있어.
점, 점, 점.
핫!
<laughs>
야, 뭐야!
선물 봤어.
에이. 나다. 자, 내 실력을 보여주지. 하나, 둘, 셋, 넷.
또 밟죠, 또 밟죠.
그래서!
별로 안 날아갔네.
72?
오!
뭐야, 65.
뭐야.
오케이, 2등!
그래도 1등 아니야.
아, 뭐야, 69구나, 1등이.
1등 69야. 69 어떻게 이겨? 나다. 자, 다시 달려서 하나,
화이팅.
하나, 어?
둘, 셋, 넷, 쇼!
뭐? 뭐야, 이거?
응?
응?
뭐야,
너무
뭐 하세요?
제재.
높다, 너무 높다.
뭐야, 이거!
아, 누나 1점
뭐야.
야, 1로 빠졌어.
올랐어.
1m 올랐어.
1점 올랐다, 1점.
아, 너무 고개를 들었나?
너무 높게 했어.
<laughs>
거기에 너무 들면 안 돼.
잘 봐. 이거 예전에 빅민형한테 가르침 받았던 게 갑자기 떠올랐다.
아, 맞다. 아, 맞다. 그게 있었지.
뭐야?
여기서 이쪽을 보고
그냥? 어?
여기서 갔다가
어?
가다가? 뭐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뭐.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괜히 긴장했네.
잘못된 이론이었군.
아.
잘못된 수업이었네.
자, 다음.
요!
고수다.
1등이다.
고수다, 고수.
챔피언, 챔피언.
금방 뭐야?
어, 너무 높다.
와! 멀리 갔어.
뭐야?
뭐야?
뭐야, 높은데 멀리 가.
아,
우와. 이게 딱 한 손까지 약간 밟아도 되나 봐.
그런가 봐. 자, 3라운드.
확 넘지 않으면 되는 거야.
오, 또 비코이네.
야, 이게 오른쪽으로 눌러야 갔나?
그럼.
아!
아이, 바보!
뭐야?
야! 너 저 손 나가, 빨리. 너 이거 끝났어.
뭐야, 끝이야 얘.
<laughs> 끝났어.
<laughs> 뭐야, 끝났어.
야, 나와! 뭐야, 너!
뭐야, 맞아.
야, 안 나가죠?
나가라고, 나가라고.
야, 방해, 방해, 방해.
아, 잠깐만.
깨보삼 깨보삼.
야, 기다려. 너가 나가면 나 시끄럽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laughs> 가만있어.
아, 알았어.
아, 가만있어!
나가겠다.
안 돼! 오케이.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오케이.
방해, 방해.
후! 어, 뭐야?
뭐, 멀리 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너무 높은데?
뭐야, 나 여기 됐어! 야, 니가 막았잖아, 씨.
아, 이거 뭐야, 렉 걸렸잖아.
어, 야, 여기 막아! 막아! 막아!
<laughs> 쟤 뛰어댕긴다, 뛰어댕긴다.
막아, 막아, 막아.
나가, 나가라고.
깨모드 삼수라고.
야!
오케이. 해, 해.
이거 몸뚱이가 던지는 거 막아서 그래.
나. 아, 뭐 하는 거예요?
그래, 나오자, 나오자.
열심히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주고요. <laughs>
뭐야, 저거. 바보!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게.
자, 고수.
아이고.
고수도 그냥 한다. 어? 어? 뭐야, 이거?
야, 저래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69 아무도 못 넘어.
아,
운이었나?
70 가야겠다.
아니야, 난 항상 이거는 잘했어.
자, 태경 선수. 슥, 슥, 슥. 허! 오, 잘 갔다, 이거.
과연, 완전 잘 갔는데?
오!
아,
아!
까비, 까비.
<laughs>
똑같은 점수?
그 다음 나 하고 싶다.
어려워.
나. 어?
내가 1등이다.
아, 뭐야.
뭐야, 또 한다, 얘.
야, 우리 왜 안 시켜줘, <laughs> 왜?
아,
아직 4라운드야.
왜 우리 안 시켜주냐?
제발.
여기 비콘이 얼굴이 떠다녀.
어? 아니야, 많이 못 갔다.
아, 뭐야.
에헤헤헤.
<laughs>
슥. 그 다음 나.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야, 오케이!
어, 높다. 비코야.
이거라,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달려라.
회오리?
어.
아, 기다려봐.
회오리 뭐야? 회오리 뭔데?
뭐 거기까지 가. 어?
왜 뒤로 점프해?
뭐야.
<laughs> 고수인가?
백샷이다.
뭐 하는 거야?
어디야, 어디야? 아!
<laughs>
아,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어, 나다.
아니, 안 보여, 뒤가.
자, 찬 예언 73 갑니다.
괜히 했다.
예.
No, no, no.
에이, no, no, no.
스, 허!
13.
어, 응?
아,
에이, 너무 낮다.
뭐야?
29,
뭐야, 나 29!
거의 29.
뭐야?
너무 낮아도 안 돼.
야, 30도 못 넘었네.
아, 너무 못하네. 야, 왜 나는 안 시켜주는 거야, 대체?
이거 랜덤이야, 순서. 자, 방해해야지.
이상하다?
스스스. 오? 오?
어?
잠깐만. 아, 아니죠.
어우.
아!
아,
와, 근데 70 어떻게 넘지?
그러게. 저게 넘지 않았나, 누구?
70.
옛날에?
예전에 우리끼리 했을 때는 넘었어.
옛날에 넘었었던 것 같아.
어허.
자, 엔단 선수 출발하겠습니다.
넘었었지.
엔단 선수
네.
슝, 슝, 슝,
출발!
출발.
슝, 슝.
오?
오!
오!
오, 잠깐만.
오!
오!
제발, 제발.
아, <laughs>
뭐야! 내 꼴찌했어!
이거지, 꼴찌.
비콘 꼴찌.
비콘이 뭐야?
내 차례를 주세요.
어어.
또 태경이다.
꿀찌.
아, 마지막이야, 어떡해.
이겼다.
아, 제발.
마지막을 과연.
좀 높게 던져야지, 이번에.
<laughs>
바닥이 안 보여서 실격이죠? 뭐야?
이게 우리 처음에 엄청 잘 던졌을 때
아,
어.
저기 선에 막 점프하고 막 뛸 때 이 흰 선이 안 보였을 때 딱 던지면 그
어, 나다.
와, 지금
정도로 고개를 높이 올리고 던지면 점수 잘 나왔던 것 같았는데?
지금 훈수하는 거야?
1등이라고 지금 운수 두는 거 보러.
1등이라고, 지금.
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이놈아, 멀리 던졌어!
이거 한, 오, 뭐야?
뭐, 어.
51.
이거 봐!
61밖에 안 되는데?
야, 내 차례.
이상하다.
나.
나. 아!
오케이!
<laughs> 비콘이다.
좋아. 내가 마지막에 역전해주지. 간다, 가라! 망해라!
코니가 과연 몇 점을, 어?
망했죠? 뭐야?
어?
오, 뭐야!
오케이!
<laughs>
<laughs>
내가 꼴찌라니!
오케이.
오케이, 찬이 갑니다. 자, 갑니다.
오케이.
아이, 기대도 안 해요?
하나, 둘, 셋,
아, 기대 안
기대도 안
넷, 다, 호!
해요.
하! 그렇죠.
잘 나갔죠?
아, 아깝죠.
잘 나갔죠?
역시.
오, 뭐야!
어?
오케이, 2등!
뭐야, 완전 멀리서 던졌는데 잘 나왔다.
그니까, 멀리서 던졌는데.
그니까, 오.
아, 그래? 아,
흰선 완전 뒤에서 던졌는데.
내가 이기는 건데, 이거. 뭐 끝난 거 아니야?
도야 선수, 과연 몇 점일까요?
또 있어? 오? 아, 낮아요.
에이.
아,
에이.
에이.
예.
<laughs>
<laughs>
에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어야지.
아, 난
맞아.
그래.
최선을 다했어.
1등이라고 대충 하고.
1등이라고.
아, 1등이다!
아.
오케이.
자, 이번 1등의 상품은 못생긴입니다.
꼴찌라니.
와.
뭐해?
야, 뭐 또 해!
야!
아, 안 돼. <laughs>
야, 던진다!
던져라!
어?
오!
뭐야?
뭐야?
잘 나오는데?
아니, 아니야. 별로 안 나왔어.
오케이, 역시 이거면 이길 수 있다.
색이다.
뭘 또 해?
뭐야, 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야, 내 또 끝났잖아, 야.
뭐야, 사실. 안 돼.
야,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손. <laughs> 안 돼, 벌써 끝났어.
아, 진짜 아파.
어.
<laughs>
<laughs> 뭘 또 해? 어.
야, 이거 뭐 점수, 뭐야, 100m 나가!
야, 뭐야, 100점 뭐야?
야, 나 129점!
100점이야.
<laughs> 아싸, 여러분들 제가 129점 세계 기록으로 끝났습니다.
야, 이거 뭐야, 점수?
빠이빠이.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